36주면은 아이를 임신하고 36주면 거의
다 사람이죠, 뭐.
그렇죠? 다 자란 거죠.
4주 남은 건데요, 출산까지.
근데 이게 지난 22일 날 낙태 경험담을 유튜브에 20대 여성이 올렸었죠.
네, 저도 봤어요. 깜짝 놀랐어요.
그거 올렸는데 그 아이 낙태를 수술한 산부인과 병원장, 그리고 이제 수술을 집도했던 의사 등 2명에 대해서 살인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어요.
네네네. 의사. 네. 음,
그러니까 36개월 됐으면 그건 사람인 거예요.
6주.
생명인 겁니다.
사람이죠.
다 큰 거 다. 근데 그 아이를 낙태했으니까 살인 혐의로 아마 추정한 것 같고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, 이 유튜브 여성은 지난 6월 27일 날 유튜브 채널에서 임신인 걸 모르고 있다가 임신 36주 차에 낙태 수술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영상을 올렸어요.
네. 네. 이 여자가, 예, 예, 유튜브에.
예, 그러니까 보건복지부에서 이 수술한 의사를 경찰에다가 수사 의뢰한 겁니다.
네네.
그러니까 경찰이 이제 살인으로 보고,
다 사람인데, 예,
예, 그렇게 한 거죠. 그래서 그 수사 의뢰했고, 근데 이제 서울중앙지방법원이 23일 날 기본적 사실관계에 관한 자료가 상당 부분 수집된 점, 피의자 주거지가 일정한 점, 기타 사건 경위 등에 비추어서 현 단계에서 구속할 필요성 상당성 없다.
예. 예.
영장 기각.
기각했네요.
뭐 저도 일선에서 근무해봤지만 의사 구속하는 게 쉽지 않아요.
의사들. 그쵸, 예.
이게 절대 쉽지 않거든요. 뭐 그 부분 관련돼서 나중에 할 얘기 있으면 한번 하겠습니다만은, 일단은 경찰에서 살인죄가 맞는다고 판단한 것 자체가 획기적이에요.
어, 네.
어찌됐건 태아거든요. 근데 분만한 태아는 정상적으로 출생을 했다는 거예요.
이게, 그러니까 잘 멀쩡하게 나왔다는 거 아니겠어요?
일단은 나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생명으로 독립해서 나왔어요.
사람이지. 예, 예,
그러면 그 순간부터 사람이에요.
예.
근데 그 아이를 방치해서 죽게 만들었으면 이건 살인이 맞다는 거죠.
음.
그 태아를 살해하려는 고의가 인정됐다고 본 겁니다.
이건 뭐 낙태를 하겠다고 한 거면 고의야 뭐 다분한 거 아니겠어요?
뭐 이 사람의 시기를 보는 그 이론이 여러 가지가 있죠.
네.
임신하자마자 잉태설, 그 순간부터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잉태설도 있고요.
네, 예, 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태아가 밖으로 나왔을 때 전부노출설, 애가 완전히 뚝 떨어져 나왔을 때 그때 사람이다.
출생설, 예, 예, 전부 노출설. 네, 예.
아니면 머리만 이렇게 나왔을 때 일부 노출설, 그걸 가지고 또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, 뭐 이제 여러 가지 등등이 있는데, 여기서는 내가 볼 때 독립적으로 아이가 나왔고, 그 다음에 독립호흡설이라는 게 있잖아요.
나 노출설. 맞아요. 나왔잖아요. 호흡설. 자기가, 지가.
밖으로 나오고 아이가 스스로 호흡할 수 있는 독립호흡설로 보는 또 사람의 시기를 보는 것도 있고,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기서는 내가 볼 때는 저 경찰에서 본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, 36개월 된 아이가 나와서 독립적으로 호흡한 거예요, 이거.
그대로 잘 관리했으면 살아서 사람이 되는 건데 말 그대로 사람인데 이걸 고의로 방치해서 죽게 만들었잖아요.
음, 아, 참, 이게,
자, 명백히 살인으로 보입니다.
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조치를 취해줘야 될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거를 안 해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한다 그러면
그런 거 안 했잖아요. 고의로 그거를 안 함으로써 아이가 죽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고의성이 있는 거죠.
방치한 거죠. 그렇죠.
이게 병원장이 70대 윤모 씨, 그 다음에 집도의가 60대 신모 씨인데 경찰이 구속영장 재신청할지 여부를 검토한다 그랬는데, 근데 이제 영장 기각 사유에서 범죄 사실에 대한 다툼 여지 등에 대해서는 지적하지 않았다.
음, 네.
사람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 이거는 아마 그 법원에서 판단 안 내린 것 같아요.
아, 뭐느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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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요.
고의성 없다고 영장만 기각한 것 같아요.
그냥, 응.
그러면 앞으로도 얘를 사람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 36주짜리의 대화를 이거에 대한 논란이 또 있을 수 있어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
근데 이 여자도 참 웃기는 여자네. 어떻게 그 아무리 저 유튜브에다가 자기 아이인데 어떻게 보면 그 아이 낙태한 경험담을 뚝 올리냐?
아니, 그리고 올리냐고요. 그리고 이게 36주차까지 몰라.
응?
내가 몰라. 자기 이거 반성해야 돼요. 이거. 아니, 낙태 찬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자기가 이렇게 예를 들면 원치 않는 임신을 해서 출산이나 이런 걸 원치 않았다까지는 지금 이렇게 낙태죄 다 아니다고 하니까 그런 걸 맞다 그러다라고 얘기할 생각은 없지만 본인이 그런 생각이었으면 이렇게까지 왜 방치를 해요?
그러니까.
왜 36주나 돼갖고. 그리고 그렇게 된 거를 뭘 자랑이라고 이거를 냅다 올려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생명 경시풍조지 이게 조장하는 거지.
예.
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.
아,
36주 태아는 자궁 밖으로 나와서 독립생활이 가능할 정도라 일반적인 낙태와 다르게 봐야 한다는 이유다. 이렇게 얘기했는데, 하여튼 뭐 이거 환자를 낙태한 그 알선했던 브로커 이런 사람들 이제 의료법 위반 혐의 같은 것도 받고 여러 명 처벌을 받습니다.
그렇죠.
이거.
이제 아마 간호진이겠죠? 다른, 또 4명 살인 방조 혐의가 적용됐다고 하는데.
그렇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이런 일을 왜, 아휴,
그러니까 지금 서울경찰청 형사기동대가 이 사건하고 관련돼서 총 9명을 입건해서 수사 중인데, 야, 참 9명, 여러 명 진짜 처벌받네 이거.
그렇네요.
근데 이제 아마 이거 재판 과정 가가지고는 태아 36짜리 태아가 생명이냐 아니냐, 이거 가지고 또 논란이 또 있을 수 있어요.
아, 이거 또 이게 그렇겠네요. 36주.
예, 또 논란이 있을 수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이랬건 저랬건 인명 경시풍조입니다.
맞아요. 아니, 이게 여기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막 이렇게 또 써주시는 의견 중에 하나가, 그러니까 36주면 거의 그냥 똑같이 애긴데, 그리고 어차피
생명이에요.
출산을 했으면 낳아서 차라리 입양을 보냈으면 어땠을까?
그러면 그게 왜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.
왜 걔를 꼭 죽게 해야 됐을까?
네, 맞아요.
이렇게 의견을 많이.